안녕하세요. 토끼리본입니다. 오늘은 빼빼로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물 소개 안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저번에 만들어 놓은 이 센티미터 막대거든요. 빼빼로 막대. 자, 일단은 굳었거든요. 일단은 이게 천사점토로 만든 생크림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어, 목공풀, 목공풀이랑 천사점토를 어, 비율에 맞게 하면은, 음, 생크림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다이소에서도 케이크 만들기로 팔고 있습니다. 하고 잠시만요. 자, 이렇게 빼빼로, 빼빼로 이렇게 핀셋으로 잡는 게 더 편할 것 같네요. 핀셋. 다. 자, 지금 아이스크림처럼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전부 다 염색해줍니다. 자, 이렇게 빼빼로 다 염색해줬는데 잘 안 보이네요, 방송으로는. <laughs> 하고 제가 금가루가 있거든요. 금가루랑 은가루랑 검은색 생모래, 아, 생모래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어, 이거 뿌리려면 다른 메모지에 해야 되거든요. 갈아오고 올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 잠시 카메라가 이상이 있네요. 잠시만요. 자, 이제 생모래를 뿌려줄 거예요. 일단은 검은색, 검은색은 조금밖에 안 날 거고요. 은, 이거 전부 다 조금 넣을 거예요. 한번 뿌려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빼빼로를 다 만들었는데요. 이거를 케이크, 어, 케이크에다가 붙이겠습니다. 자, 케이크, 빼빼로 케이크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빼빼로 케이크 만들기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